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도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오월하고 십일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을 받아 올립니다. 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 말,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다 같이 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묵상해야 되는 것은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야 합니다. 이때까지 묵상했던 것을 조금 정리해 보면 교회는 하나님의 십자가 구원 아래서 한 마음을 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안에는 원망도 없고 또 서로를 향한 비난도 없고 비방도 없고 오직 십자가는 생명 걸고 사랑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교회가 생명 걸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일을 감당하는 그런 한 마음을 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함으로 성도를 세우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악유하는 교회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세우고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성령님이 주도하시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음행이나 더러운 것으로부터 지켜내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좀 더 앞서가서 신실함을 끝까지 지켜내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오늘날 우리 교회가 바르게 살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해 주기 때문에 오늘 성경으로 기록되어졌다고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바르게 가야 될 길을 가는 그런 어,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그 나라의 대표적인 종교가 그 나라의 수준을 설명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날 정말 우리 산 독립운동 할 때 그때는 우리 대한민국이 기독교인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었지만 그들의 삶이 신실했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에 끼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예, 교인들이 점점 줄어들어 가고 있죠. 옛날에는 네 명 중에 한 명꼴인데 요즘에는 다섯 명꼴 중에 한 명 정도로 그렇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참 그런 면에서 좀 안타까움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분들의 삶이 모두가 신실하고 오늘 능력 있는 삶이 되어진다고 하면 세상은 뒤집어 놓을 수도 있고 바꾸어 놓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세상은 더욱더 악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떤 사람이 조사를 쭉 해보았는데요. 예, 대한민국이 참 일 등 하는 게 참 많잖아요. 그래서 어, 음란물 사용 금액이 세상에서 제일 일 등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예. 두 번째가 일본. 일본이 당연 탑인 줄 알았는데 한국이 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가장 많이 어, 사용되어, 전, 전 세계에 사용되어지는 음란 사이트를 찾아보니까, 사람을 잡아보니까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사이트였다고 합니다. 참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 한국 사람이 예수 믿는 것도 일 등, 그리고 나쁜 짓 하는 것도 일 등 같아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만큼 깨끗해야 되고 얼마만큼 신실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속에서 한번 좀 발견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서 쭉 말씀하시는 것 보면 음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는 음행의 대표적인 부분들이거든요. 자, 그 음행하는 자들을 향해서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딱 한마디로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교회 밖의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누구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말을 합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두고 말을 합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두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특별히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그것을 쭉 기록하고 있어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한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어디에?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니라. 너희는 세상 안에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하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특별하게 구별되어져 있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형제라고 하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죠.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는 그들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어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사귀지 말라는 거예요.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냐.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 내쫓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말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 맞나? 아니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교회 안에서 있으면서도 교회 밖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참 좋겠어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됩니까? 네, 거룩한 사람이어야 돼요. 성결한 사람이어야 돼요. 깨끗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묵상 질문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는 얼마나 깨끗합니까? 아니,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깨끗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한번 여쭈어봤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얼마만큼 깨끗해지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이 그런 묵상 질문을 했다고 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제가 얼마나 깨끗하기를 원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게 구체적인 답이 좀 부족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깨끗한 우리 믿음의 사람이 얼마만큼 깨끗해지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 편에서 원하시는가라고 물어보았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수준은 뭘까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기서 우리가 좀 충격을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하나님만큼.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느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느 수준에 만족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목사가 그 정도인데 내가 이 정도면, 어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그 정도인데 내가 이 정도면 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비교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어디만큼? 하나님만큼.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한번 따라할게요. 충만한 데까지.
충만한 데까지.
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어디? fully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그게 가능합니까? 한번 여쭤보세요. 하나님 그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주신 말씀은 그래요. 안 가능하면 내가 왜 하라고 하겠냐? 가능하다.
안 가능한데 하나님 하라고 합니까? 가능하니까 하라고 하는 것이죠. 가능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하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목표가 정해졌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은 뭐냐고 하면 달려갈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달려갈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달려가야 합니까? 하얀 옷을 입고 이번에 대통령 취임을 하는데 그 영부인이 하얀 옷을 입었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하얀 옷을 입고 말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연탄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연탄집에 매일 왔다 갔다 하면 연탄재가 묻을까요? 안 묻을까요? 아무리 하얀 옷을 입고 가는 곳이 연탄집이라고 한다고 하면 묻을래야 묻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풋과 아웃풋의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끊임없이 인풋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어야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만 우리의 인풋을 바꾸어 놓아야만 오늘 우리의 아웃풋이 그대로 하나님이 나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의 인풋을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어 놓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많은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내 삶이 바뀌어질 수 있는 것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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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어 놓아야만 하는 것이죠. 스물네 시간 우리가 동행하자라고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나가는 목회자가 있습니다. 또 스물네 시간 큐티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는 삶을 살고자 하고 우리가 말하는 우리 교회도 있습니다. 완벽해질 수 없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해내야만 되고 그 일을 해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성경 전체가 말하는 것은 저는 딱 하나로 봤습니다. 뭐냐고 하면 너희는 세상 밖의 사람이 아니다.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다. 교회 안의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성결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다시 한번 성결을 결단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리고요. 우리의 인풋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을 많이 듣고요. 찬양을 많이 듣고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일에, 되새김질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상황들을 바꿔놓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큐티 사역을 같이 했던 한 집사님의 가게가 리커 가게를 하는데 그 가게는 스물네 시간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문을 닫고 난 다음에도 새벽에도 찬양이 흘러나오도록 바꾸어 놨어요. 그랬더니 새벽에 그 찬양을 듣고 모여들어서 위로받고 회복되어서 가게가 오픈된 날 와서 이 찬양 때문에 내가 길을 가다가 이 찬양 때문에 다시 주님을 찾게 되어졌다고. 그리고 사장님한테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인사하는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생겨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이런 모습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스물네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스물네 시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아니, 목사님 어떻게 합니까? 아니, 나도 잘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런 수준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해내야만 하고 그 일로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하나님 하라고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가지고 누구보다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의 가정에 찬양이 떠나지 않기를 원하고요. 여러분의 가정의 곳곳에 성구가 세워지고 가득 채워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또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본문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또 보아도 딱 한 말씀이라고 느껴집니다. 야야, 너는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야. 너는 교회 안의 사람이야. 너는 나의 자녀야. 거룩한 나의 거룩한 자녀야. 그러니 이미 거룩한 자로 태어났기에 그 거룩을 향해서 너는 살아가야 돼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때까지 이 순간 이전까지 어떻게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목표가 정해졌으니 구별된 자로 태어, 다시 태어났사오니 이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제자리에 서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며. 기도하겠습니다.